야, 창준이 얘 요새 연애한단데?
구라치네. 모쏠 중에 모쏠인데 무슨 연애야?
뭐야? 진짜 여친 생긴 거야? 아님 인터넷에 가상 여친 뭐 그런 거야?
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인터넷에서 그런 걸 그렇게 하고, 응?
그런 거 아니야. 예쁘고 착한 여자란 말이야.
그런 여자가 너랑 왜 만나냐?
그럼 뭐 진도는 좀 나갔냐? 손도 못 잡아본 거 아니야?
잡아봤어.
잡아봤댄다. 후아하. 거짓말을 해도 좀 그럴싸하게 해.
우리 순진한 창준이 괜한 꽃뱀한테 물려가는 거 아니야?
왕창 뜯기고 쪽박 쓰면 어쩌냐?
이 자식이라면 그러고도 남을걸?
오늘 밤에 우리 같이 있자. 날 정말 좋아하는 거라면 뭐든 해줘야 하는 거 아니야?
그럼 당신은 날 위해 뭐든 해줄 수 있나요?
당연하지. 난 널 위해서라면 다 해줄 수 있어.
좋아요. 그럼.
받아줘서 고마워. 이제 우리 진짜 연인이 되는 것 같아. 내가 앞으로 너의 두 눈이 되어줄게.
기뻐요. 나도 오늘을 기다렸어요.
사랑해. 이게 뭐야?
왜 그래요? 이리 와요. 날 사랑한다고 했잖아요. 우리 오늘 서로가 원하는 걸 가져요.
으!
내 두 눈이 되어준다고 했잖아요.